검찰 출신이라서가 아니라 검찰 생활을 오래 하면 상명하복에 강자 마음, 약자 마음을 싹 버리고 나는 강자야, 윗사람은, 아랫사람은 약자야 하면서 강자 되기 위해서 사는, 강자에 집착하는 마음이 생기죠. 그래서 강자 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니까 소통이 안 되는 거야. 보통 모든 인간 속에는 강자 마음과 약자 마음이 같이 있거든. 어떨 때는 강자, 어떨 때는 약자를 해야 소통이 잘 돼요. 밖에서 막 지시하고 높은 지위에 있는 아버지들도 집에 들어가면 꼬맹이한테 아이고 그래 잘 있었어, 약자 마음 쓰잖아요. 그렇죠? 국민들은 그런 지도자를 원하는 거야. 검찰 조직에서 어, 강자라서 싫다는 게 아니라 고집 부리는 강자 마음만 쓰지, 국민을 사랑하고 되게 약자로 죄송합니다 이런 약자 마음도 같이 못 쓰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죠. 강자 마음을 만약에 싫어해. 그래서 검찰이 싫어하면 지금 윤 대통령 용산에 저렇게 해서 고집 부리고 있는데 왜 좋아할까? 국민을 위한 건 뚝심 있게 고집 부려주고 국민 대다수가 원하는 거죠. 물론 일부 국민이 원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싫어하는 건 좀 안 하고, 즉 뚝심 있는 강자 마음과 국민 마음에 굽혀주고 사랑 주는 약자 마음을 같이 못 써주니까 폭망이라는 건데, 그건 민주당, 좌파도 마찬가지예요. 거기는 약자 마음에 집착하죠. 국민 눈치 이렇게 봐. 뚝심이 없어. 그리고 항상 국민이 조금 괜찮다 이러면 쥐새끼처럼 막 뺏고 막 싸움질 하다가 국민이 탁 치면 또 이렇게 숙이고 있다가 좀 얄미운 약자 마음이죠. 대신에 곰살 맞아. 두 개를 장점만 합쳤으면 좋겠어. 뚝심 있는 강단 있는 강자 마음 쓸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국민 뜻에 조금 두려워하고 눈치 보는 약자 마음. 하나만 쓰니까 싫은 거예요. 두 개를 다 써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지. 그냥 나를 강자다, 약자다. 그리고 강자 약자 마음과 동일시해서 무조건 강자 마음만 쓰고 무조건 약자 마음만 쓰면 그것 때문에 국민이 질타하는 거죠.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